여기 사과, 아주 작은 사과인데 500원짜리 동전 크기만한 사과인데 이 기둥과 이 기둥이 틀려. 그럼 이 기둥에는 사과가 안 열렸고 요 기둥에는 사과가 열렸어. 많이 열렸어. 보자고. 그래서 이게 신기한 거야. 누가 했는지 몰라도 대단한 기술이야 이거. 아주 대단한 기술이야. 이게 저 위에 열려 있는 게 요건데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어. 요 가지 기둥으로 쫙 가보면 아무리 봐도 열린 게 없어 이거. 아무리 봐도 없어. 근데 요쪽 기둥으로 가면 옛날에 접목한 건가? 경상도 말로 접붙이다 그러는데 쭉 올라가면 많이 열렸어. 참 대단한 기술이야 이것이. 참나 희한하지. 대단해. 아주 대단해. 사과나무를 이렇게 만들지 말자 이거지. 그럼 이거 하나를 잘라내든가, 이거 하나 잘라내든가, 힘의 균형을 양쪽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했나? 그늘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했나? 야, 다른 나무도 이렇게 되면 소나무에다가 사과나무를 접붙인다든가, 배나무에 사과나무를 접붙인다든가, 뭐 그런 방법은 없나? 참 생각해 볼 일이다. 누군지 몰라도 접을 잘못 붙인 거야. 기둥이 틀리잖아. 기둥이 아예 틀려, 아예 틀려 이게 보면. 근데도 사과 열린다 이거지. 대단한 기술이야. 이 기술을 몽골이나 아프리카나 써먹으면은 1 플러스 1 대단한 대단한 먹거리가 생길 수도 있겠는데, 아하, 오늘은 2022년도 11월 8일인가? 오늘은 2022년 11월 8일인가 그런데 여기까지.